네, 오늘 황매산 일출하고 철쭉 보기 위해서 지금 황매산 오토캠핑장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새벽 4시 반 정도 됐습니다. 도착하니까 주차장이 지금 벌써 반 이상이 찼습니다. 주말에는 한 4시 전에 와야 산 정상의 주차장에 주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사진 찍으려고 대기하시는 분입니다. 우와, 대단합니다. 저도 여기서 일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산객들이 사진 많이 찍는데 명소입니다. 아, 일출도 멋지고 철쭉도 너무 멋지게 핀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제2군락지입니다. 저쪽으로 논해가 싹 펼쳐져 있습니다. 아, 오늘 여기 멋지게 잘 온 것 같습니다. 저 쪽으로 해가지고 제3군락지도 한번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보는 철쭉도 최고입니다, 최고. 여기가 제2군락지입니다. 거의 한 70%, 80% 핀 것 같습니다. 아직 안 핀 것도 한 20%에서 30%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좋습니다, 진짜. 아, 여기도 사진 찍으신다고 정신없네요. 하늘에는 드론이 엄청 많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하, 진짜 좋다. 와, 철쭉이 엄청 멋집니다. 이야, 진짜 멋지네요, 이게. 와, 아, 너무 멋집니다, 너무 멋져. 아, 다 멋지네요. 와, 내려올 때는 제3군락지로 해가지고 내려왔다가 다시 제1군락지로 한번 갔다가 그렇게 하산해야 되겠습니다. 지금은 바로 황매산으로 올라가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야, 능선이 진짜 이게 바로 고래능선입니다. 고래능선. 이야, 좋습니다. 좋아. 여기서도 일출 보는 것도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. 제 뒤에 고래능선하고 황매산 정상 보입니다. 지금 바로 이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힘듭니다, 계단. 아따.
아, 여기는 아직 한 20%만 핀 것 같습니다. 아, 다 여기도 철쭉이 참 좋습니다. 여기는 그네 타시는 분도 계시고 재밌겠습니다. 아, 여기가 드라마 지리산 촬영지라고 하네요. 아, 여기가 황매산성입니다. 아, 황매산성 정상에서 철쭉 한번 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오늘 날씨가 참 좋아가지고 와, 좋습니다. 저 멀리 운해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산청 미리내 코스에는 지금 철쭉이 40% 정도 핀 것 같습니다. 저쪽 황매산 올라가는 길에는 아직 철쭉이 20에서 30% 밖에 안 핀 것 같습니다. 이제 황매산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황매산 정상 도착했습니다. 아따,
됐나? 저쪽에서 하나, 둘, 셋. 진짜 잘 나왔다.
아, 암릉이 좋습니다. 아, 저 밑에 철쭉 군락지 가가지고 한번 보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황매산 지금 아침인데 철쭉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내려가가지고 제4군락지, 제2군락지, 제1군락지 보고 이렇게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또 철쭉이 한창입니다. 이제는 4분은 50%, 3분은 10에서 20% 정도, 제4군락지는 50% 이상 핀 것 같습니다. 저 가가지고 한번 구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철쭉. 아, 이게 황매산 철쭉입니다. 아따. 아, 여기는 만개습니다, 만개. <laughs> 야, 제4군락지는 거의 70% 핀 것 같습니다. 와, 제2군락지입니다. 아, 여기가 지금 절정입니다, 절정. 아, 또 요 꽃 한 70% 핀 것 같습니다. 아, 다시 왔네.
야, 와, 아, 제2 군락지. 와, 아, 좋습니다, 여기. 야, 멋집니다, 멋져. 여기가 제1 군락지입니다. 와, 여기가 진짜 만개했네요, 만개했어. 와, 야, 멋집니다, 멋져. 야, 터널입니다. 와, 와, 우와, 아따, 멋집니다, 이게 진짜. 와, 와, 야, 제1 군락지는 아, 지금 70% 핀 것 같고 30%는 아직 안 핀 것 같습니다. 와, 오늘 대박 났습니다, 대박. 아, 와, 다 좋다, 좋다. 아이고, <laughs> 진짜 좋다, 진짜. 와, 와, 따. 말이 안 나와요, 말이 안 나와. 아, 또 진짜. 야, 너무 좋습니다, 여기. 너무 좋아. 이야, 이게가 지금 절정입니다, 절정. 이야, 저 밑으로 한번 가가지고 한번 찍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또 여기 최고, 올해 최고의 철쭉 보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진짜 멋집니다. 와, 와, 황매산 철쭉입니다. 와, 최고의 철쭉입니다, 철쭉.
찍어볼게.
대박입니다, 대박. 아, 너무 좋습니다. 아, 진짜. 와.
여기가 철쭉 절정인 것 같습니다. 다 데크에서 드시는 분 부럽네요. 철쭉 구경하면서 드시는 것도 행복이죠, 행복. 다 올라가는 것도 길도 좋습니다, 이게. 야, 다 여기, 다 철쭉, 다 굴러 산다. 다 이쁩니다, 이뻐. 다 그냥.
날씨까지 주관을 하네.
제1군락지 전망대 저쪽에 사진 찍는다고 난리입니다, 난리. 대박 났습니다, 대박.
조금 더 가면요 밑으로 짝꿈이 진짜 아, 그래요? 조금만 한 10m도 안 돼요.
현재 제2군락지로 해가지고 주차장으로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이쪽으로 하면 주차장 가는 길 같습니다. 와, 여기도 대박 났습니다. 대박 났어요. 이야, 오늘 절정인 것 같습니다. 제1군락지는. 와, 멋집니다, 멋져. 진짜. 이쪽으로 가면 바로 주차장 내려가는 길 같습니다. 네, 오늘 황매산 산행 잘하고 다시 주차장으로 내려왔습니다. 제1군락지는 80%, 제2군락지는 70%, 제3군락지는 30%, 제4군락지는 50% 정도 핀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말에 아마 황매산 오시면 철쭉이 1군락지하고 2군락지는 아마 절정으로 아마 예상됩니다.
이번 주말에는 황매산 오늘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